따스한 봄날, 신라 왕궁 깊숙한 곳에서 한 사내가 깊은 고민에 잠겼다. 바로 법흥왕이었다. 그의 얼굴에는 근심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이렇게 계속 간다면 이 나라의 질서는 혼란에 빠질 것이다. 법흥왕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신라 이십이 대 왕으로 즉위한 지 벌써 십여 년. 그동안 나라를 통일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지만 요즘 들어 신하들의 반발이 심해졌다. 왕의 권위를 우습게 알고 자신들의 이익을 앞세우는 자들이 늘고 있으니 큰일이로다. 법흥왕이 혼잣말을 중얼거릴 때 문 밖에서 조심스러운 발소리가 들렸다. 곧이어 한 젊은 신하가 궁으로 들어왔다. 바로 이차돈이었다. 전하, 안색이 좋지 않아 보이십니다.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으신지요? 이차돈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다. 법흥왕은 이차돈을 바라보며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평소 그를 믿고 있던 터라 마음속 깊은 고민을 털어놓았다. 이차돈, 솔직히 말하면 요즘 신하들 때문에 고민이 많구나. 법흥왕은 무거운 표정으로 말을 이었다. 날이 갈수록 신하들이 내 뜻을 따르지 않으려 한다. 나라를 위한 일이라 해도 자신들의 이득만 먼저 생각하니 말이다. 이차돈은 고개를 끄덕이며 왕의 말을 경청했다. 그 역시 최근 조정의 분위기를 느끼고 있었다. 백제와 고구려는 이미 강력한 중앙집권 체제를 구축했는데 우리 신라만 아직도 지방 세력들의 눈치를 보고 있어야 하는가? 법흥왕의 목소리에는 답답함이 가득했다. 이차돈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러다 문득 떠오른 것이 있었다. 전하, 혹시 백제와 고구려가 어떻게 왕권을 강화했는지 아십니까? 무슨 말인가? 두 나라 모두 불교를 받아들여 왕권의 신성함을 더했다고 합니다. 특히 백제의 경우 마라난타라는 승려가 침류왕에게 불교를 전한 후 왕실의 권위가 크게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차돈의 말에 법흥왕의 눈빛이 반짝였다. 고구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수림왕이 불교를 수용해서 강력한 통치체제를 마련했습니다. 불교라. 그것이 정말 왕권 강화에 도움이 될까? 법흥왕이 고심에 잠긴 얼굴로 이차돈에게 물었다. 그렇습니다, 전하. 불교는 왕을 부처님의 대리인으로 여기게 합니다. 또한 백성들에게는 마음의 안식을 주어 사회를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법흥왕은 이차돈의 말을 들으며 새로운 희망을 느꼈다. 하지만 곧 현실의 벽을 떠올리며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신하들이 반대할 것은 뻔하다. 조상신을 섬기는 전통을 버리고 외래 종교를 받아들인다니. 이차돈은 잠시 침묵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결심이 서고 있었다. 전하, 만약 신하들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방법이 있다면야 당연히 이 나라의 불교를 공인할 수 있겠지. 하지만 그게 말이 쉽지 그런 방법이 있기야 하겠느냐? 그렇다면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이차돈의 단호한 목소리에 법흥왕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그 순간 이차돈의 눈빛에서 무언가 범상치 않은 결의를 느꼈다. 그날 밤 이차돈은 자신의 방에서 홀로 촛불을 켜고 앉았다. 그의 손에는 백제에서 몰래 들여온 작은 불상이 들려 있었다. 부처님! 이차돈은 작은 불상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사실 그는 이미 몇 달 전부터 몰래 불교를 공부하고 있었다. 백제 상인들로부터 불경을 구해 읽고 불교의 가르침에 깊이 감동했던 것이다. 자비와 희생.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가르침이로구나. 그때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이차돈은 재빨리 불상을 숨기고 문을 열었다. 밖에는 그의 아내 연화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서 있었다. 여보, 요즘 밤늦도록 무얼 하시는 거예요? 혹시 몸이 아프신 건 아니죠? 연화는 남편의 창백한 얼굴을 보며 걱정스럽게 물었다. 이차돈은 아내의 손을 잡으며 미소를 지었다. 괜찮소. 다만 중요한 일을 준비하고 있을 뿐이요. 중요한 일이요? 무슨 일인데 이렇게 밤마다 고민하시는 거예요? 이차돈은 잠시 망설였다. 아내에게 자신의 계획을 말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다. 연화, 만약 내가 나라를 위해 큰 희생을 해야 한다면 어떻게 하겠소? 연화는 남편의 갑작스러운 말에 놀랐다. 무슨 말씀을 그렇게? 희생이라니요? 가령 말이요. 만약 내 목숨을 바쳐야 많은 백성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연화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남편의 말에서 불길한 예감을 느꼈기 때문이다.
여보, 무슨 일이 있어도 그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 저와 아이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차돈은 아내를 끌어안으며 조용히 말했다. 미안하오, 연화. 괜한 말을 했소. 걱정하지 마시오. 하지만 이차돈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결심이 굳어지고 있었다. 며칠 전 법흥왕과의 대화 이후 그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깨달았던 것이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이차돈은 집 뒤뜰에 있는 작은 사당에서 조상들께 제사를 올렸다. 평소보다 더욱 정성스럽게 제물을 차리고 깊이 절을 올렸다. 조상님들, 불초한 후손이 곧 큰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일이 우리 가문과 나라를 위한 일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제사를 마친 후 이차돈은 아들 태성을 불렀다. 열다섯 살의 태성은 아버지를 닮아 총명하고 의젓한 아이였다. 태성아, 이리 와서 아버지 말씀을 들어보거라. 네, 아버지. 너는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냐? 태성은 잠시 생각하더니 또렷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아버지처럼 나라에 충성하는 신하가 되고 싶습니다. 이차돈은 아들의 말에 뿌듯해하면서도 마음이 아팠다. 그래, 좋은 생각이다. 하지만 기억해라. 진정한 충성이란 때로는 큰 희생을 요구하기도 한단다. 희생이요? 그렇다. 자신의 목숨보다 소중한 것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내던질 수 있는 용기 말이다. 태성은 아버지의 말을 이해하려 애썼지만 아직은 어려운 내용이었다. 그날 저녁 이차돈은 마지막으로 불상 앞에 무릎을 꿇었다. 부처님, 내일이면 모든 것이 결정될 것입니다. 이 몸의 희생으로 신라 백성들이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는 밤새도록 기도했다. 새벽이 되어서야 잠시 눈을 붙였지만 꿈속에서도 황금빛 부처님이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그를 격려하는 것 같았다. 시간이 흘러 아침이 되었다. 법흥왕은 신하들에게 중대 발표가 있다며 모두 입궐하라고 명했다. 그대들은 듣거라. 오늘 중요한 안건을 논의하고자 한다. 법흥왕의 목소리가 대전에 울려 퍼졌다. 신하들은 일제히 고개를 숙이며 왕의 말을 기다렸다. 우리 신라가 더욱 강대한 나라가 되기 위해 불교를 받아들이고자 한다.
왕의 말이 끝나자마자 대전은 술렁거리기 시작했다. 신하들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당황스러움이 역력했다. 가장 먼저 입을 연 것은 원로 대신이었다. 전하, 그 말씀은 신중히 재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섬겨온 신들을 버리고 타국의 종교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신도 그렇게 생각하옵니다. 불교는 아니되옵니다. 다른 신하가 벌떡 일어서며 맞장구를 쳤다. 우리 신라가 지금까지 번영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조상신들의 보살핌 덕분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외국 종교를 받아들인다니요? 조정은 점점 소란스러워졌다. 신하들은 저마다 반대 의견을 쏟아냈다. 불교라는 것이 대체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백제나 고구려가 받아들였다고 해서 우리도 따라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법흥왕은 신하들의 격렬한 반대를 보며 마음이 답답했다. 예상했던 일이었지만 막상 직면하니 더욱 어려워 보였다. 그때 이차돈이 조용히 앞으로 나섰다. 여러 대신들의 말씀을 들어보니 모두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나온 말씀들입니다. 이차돈의 차분한 목소리에 조정이 조금 조용해졌다. 하지만 전하께서 불교를 받아들이고자 하시는 것도 나라의 발전을 위한 깊은 뜻이 있으실 것입니다. 원로 대신이 불쾌한 표정으로 이차돈을 바라보았다. 이차돈, 네가 감히 왕의 뜻을 옹호한다고? 너는 아직 젊어서 조상들의 은혜를 모르는 것 같구나. 대신들의 말씀이 틀렸습니다. 이차돈은 굴복하지 않고 당당히 대답했다. 저 역시 조상들을 소중히 여깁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만 옛것에만 매달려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조정의 분위기는 점점 험악해졌다. 신하들은 이차돈을 향해 비난의 시선을 보냈다. 젊은 것이 감히 왕의 뜻에 아부하려고 그런 말을 하는 것 아니냐? 이차돈은 이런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단호한 표정이 되었다. 법흥왕은 이차돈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복잡했다. 어제 나눈 대화가 떠올랐다. 이차돈이 말했던 방법이 무엇인지 이제 조금씩 짐작이 되기 시작했다. 전하, 이차돈이 갑자기 큰 소리로 외쳤다. 조정의 모든 이들이 그를 바라보았다. 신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여기 있는 대신들의 의견을 종합해 보건대 불교는 아니되옵니다. 신은 전하의 명을 거부하겠습니다. 순간 조정이 정적에 휩싸였다. 신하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이차돈을 바라보았다. 왕의 명을 거부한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기 때문이다. 법흥왕도 잠시 당황했지만 곧 이차돈의 의도를 파악했다. 어젯밤 그가 말했던 바로 그 방법이었다. 무엇이라고? 법흥왕은 분노한 척하며 소리쳤다. 감히 왕의 명을 거부한다고? 이차돈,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줄 아느냐? 이차돈은 담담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다. 신은 불교를 받아들이는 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전하의 명을 따를 수 없습니다. 신하들은 이차돈의 말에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안도했다. 적어도 왕에게 맞서는 자가 자신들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법흥왕의 반응은 달랐다. 이차돈, 왕명을 거역하는 자에게는 죽음뿐이다. 각오는 되어 있겠지? 그렇습니다, 전하. 신은 각오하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차돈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전혀 없었다. 오히려 평온함마저 느껴졌다. 법흥왕은 잠시 이차돈을 바라보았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었다. 좋다. 그렇다면 내 목숨으로 왕명의 무게를 보여주겠다. 이차돈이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날 궁궐과 도성에는 이상한 긴장감이 흘렀다. 평소 온화하고 충성스럽던 이차돈이 왕명을 거역했다는 소식에 사람들은 모두 놀랐다. 이차돈 대인이 정말 왕명을 거역했다고? 그럴 리가 없을 텐데. 백성들은 수군거리며 사형장으로 몰려들었다. 이차돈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신하였기 때문이다. 사형장에 도착한 이차돈은 놀랍도록 평온한 모습이었다. 그의 얼굴에는 두려움 대신 오히려 경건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다. 형리가 칼을 들어올리자 이차돈은 마지막으로 하늘을 우러러보며 조용히 기도했다. 부처님, 신라 땅에 자비로운 가르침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몸이 희생이 되어 많은 이들이 깨달음의 길을 걸을 수 있다면 이보다 더 큰 영광은 없을 것입니다.
번쩍이는 칼날이 내려왔다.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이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다. 이차돈의 목에서 흘러나온 것은 붉은 피가 아니라 하얀색 피였다. 그 하얀 피는 마치 구름처럼 하늘 높이 솟아올랐다. 어? 어떻게 된 일이지? 저건 무엇인가? 사람들은 경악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이 계속 일어났다. 갑자기 대낮인데도 하늘이 어둠에 휩싸였다. 땅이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고 하늘에서는 아름다운 꽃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부처님의 기적이다. 사람들은 두려움과 경외심에 동시에 사로잡혔다. 평생 이런 신비로운 광경은 처음이었다. 신하들 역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며 충격에 빠졌다. 방금 전까지 불교를 반대하던 그들도 이런 기적 앞에서는 말을 잃을 수밖에 없었다. 이것이 정말 부처님의 뜻인가? 이차돈 대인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알려주려 했던 것은 아닐까? 법흥왕은 이 모든 광경을 보며 마음이 벅차올랐다. 이차돈의 숭고한 희생정신과 부처님의 자비로운 힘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다. 며칠 후 법흥왕은 다시 신하들을 불러 모았다. 이번에는 아무도 반대하지 않았다. 이차돈의 희생으로 우리는 부처님의 뜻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제 신라의 불교를 받아들이고 이차돈을 기리는 절을 세우겠다. 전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신하들은 일제히 고개를 숙였다. 그들 역시 그날의 기적을 잊을 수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서 신라의 불교가 전래되었다. 법흥왕은 이차돈의 희생을 기리기 위해 자추사라는 절을 세웠고 이곳에서 많은 백성들이 이차돈의 명복을 빌며 부처님께 기도를 올렸다. 불교의 전래로 신라는 더욱 강력하고 통일된 나라가 될 수 있었다. 이차돈의 숭고한 희생정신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왕권을 강화하려던 법흥왕의 고민은 이차돈의 지혜로운 조언과 용감한 희생을 통해 해결되었고 신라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다. 한 사람의 신념과 용기가 한 나라의 역사를 바꾼 감동적인 이야기였다.